육각수 달고 나서부터는 이 딸기가 이 굵기하고 이제 초세나 뭐 크라운 자체도 좋은 것 같고, 예, 예.
예. 초세라 그러는 게 잎, 잎, 잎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
잎, 잎, 잎도, 잎도 두껍고 좋은 것 같고, 예, 예.
아, 아, 예. 그럼,
수량도 보면은 육각수 달기 전하고 육각수 달고 나서 상, 수량도 상당히 차이 많은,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아, 그만 차이 나죠.
예, 예, 예.
예.
굵기도 그렇고, 경가도 좀 없는 것 같고, 예, 예.
기형이 없고. 그럼 우리가,
주변에, 주변에 그 육각수 단집에 한 몇 집 되는데, 안 단집하고 단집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수량도 그렇고, 크기도 그렇고. 그래도 이 물이 좋으니까 확실히 그 식물한테도 좋은 것 같습니다.
예.
예. 많이 오셔가지고 뭐, 한 사십 대 정도는 딸기 농가들 달았어요.
사십 가구.
예, 예.
아이고, 꽤 많이 들었네.
그 앞으로 그 보면은 농가들이 아마 이 다 달상 싶어요.
예,
예, 예, 물이 좋으니까. 물론 뭐 사람도 물이 좋아야 되지만은 식물도 물이 첫째 좋아야 되거든요.
예, 예.
물이 좋으니까 뭐 이제 식물 흡수가 잘 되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. 수량도 뭐 한 거의 뭐 일 점 오 배 정도, 예, 양도.
아이고, 그 정도면 굉- 굉장한 어떤 양인데, 그러면.
예, 예. 예, 빛깔도 좋고 보면은 경가도 또 그렇게는 안 나오고, 어, 우리 집에 견학으로 많이 오- 오시는데 아마 그 사람들은 그 거의 다 달았어요.
예, 예.
예, 예.